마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입니다. 개역성경 말씀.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? 때가, 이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. 제가 번역한 것으로는요. 그러므로 그들이 소리지르며 말하는 것을 볼 수 있다. 우리에게 와 당신에게 우리에게 와 당신에게 무엇이냐. 그러니까 귀신과 예수님과의 관계가 무엇이냐 이걸 묻는 거죠. 우리와라 그럽시다. 에게를 빼고 우리와. 우리와 당신에게 무엇이냐. 하나님의 아들인 당신이 여기에 온 것이 우리를 괴롭게 할 정해진 시간이 이르기 전에 예상했던 대로 귀신 들린 사람들이 나와서 예수께 시비를 걸고 있습니다. 우리와 라고 합니다. 우리와 아까 고쳤죠? 우리와 당신에게 하나님의 아들인 당신이 여기에 온 것이 무엇이냐? 우리를 괴롭게 할 정해진 시간이 이르기 전에 귀신들은 괴롭힘을 당할 정해진 시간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예수님은 그 시간에 이르기 전에 오셨다는 것을 드러냅니다. 예수님이 귀신들의 말, 그 귀신들의 말로 이해하면 귀신들은 괴롭힘을 당할 정해진 시간이 아직 되지 않았음을 말하고 있습니다.